안녕하세요, 조쎄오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으로 생존신고를 하네요. 저는 여러가지 일들이 많았지만 변함없이 출근하고 있습니다. 영상 편집에 시간이 많이 들다 보니 주로 인스타그램에 짧게 짧게 공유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인스타그램은 팔로워분들이 약 천팔백 분 정도가 되었습니다. 인스타그램을 통해 신기하게도 좋은 인연도 많이 생겼어요. 그리고 또 최근에는 나름 재미있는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인스타그램 팔로워와 만드는 자기계발 앱 프로젝트입니다. 앱 소개는 영상 뒷부분에 해드릴게요. 그리고 저희가 만들던 명상앱 오롯이가 출시되었습니다. 많은 고심 끝에 무료로 서비스를 하기로 했습니다. 저희의 핵심 가치가 모두의 정신건강을 위해라서요. 그래서 아직도 저희는 매출이 없습니다. 그래도 저희는 어느 정도 매출이 일어나야 이 사업을 영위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방법을 찾아야 했습니다. 많은 시장 조사를 하고 또 인터뷰를 한 결과 한 가지 니즈를 찾았습니다. 바로 종교색이 없는 마인드터치의 온라인 몰을 열기로 했어요. 저희의 첫 아이템은 바로 명상방석입니다. 대부분의 명상방석이 조금 절방석 느낌의 제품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동대문에 직접 가서 원단도 고르고 자체 제작을 했습니다. 초기 발주는 딱 삼십 개만 했어요. 혹시나 자기만의 명상 공간이 필요하신 분은 저희 자사몰인 오롯이 상점에 오셔서 주문해주세요. 링크는 하단에 달아놓겠습니다. 조금 가격은 있어도 모던하고 인체에 무해한 제품들을 계속 추가할 거예요. Incense stick, singing bowl, 아로마 오일 등등도 저희가 자체 제작해서 많은 분들이 종교에 관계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방향을 정했어요. 저희가 만든 명상앱 오롯이는 본질적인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에 거기서는 수익을 얻지 않고 부수적인 상품에서 얻기로 결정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계속 피벗하면서 살아남고 있어요.
그간 영상을 잘 못 올렸는데 이렇게 앱을 출시했어요. 음, 먼저 명상 어플인 오롯이, 이렇게 메인 화면에서는 좀 편하게 자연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저녁에는 이런 화면이 나오고 낮엔 또 다른 일러스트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명상 할 수 있는 화면이고요. 음, 명상은 소리 모드가 있고 이제 진동 모드가 있고 앞으로 계속 추가될 예정입니다. 아마 여러분이 아실 수도 있는 유튜버 분이 또 같이 참여해 주시기로 했어요. 제 명상의 습관화를 위해서 하루에 딱 오 분만 할 수 있는 컨텐츠입니다. 음, 여기는 이제 명상을 끝나고 나면 쓸 수 있는 명상일지 페이지고, 이제 남들과 같이 공유할 수 있는 페이지입니다. 이렇게 좋아요도 할 수 있고, 어, 댓글도 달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게 보상 페이지인데, 제 거는 지금 하루 동안 명상을 하지 않으면 이렇게 시들어 있는 상태예요. 이제 이렇게 명상 일자별로 꽃이 자라나게 됩니다. 아마 명상을 하게 되면 저는 이제 세 번째 보상 단계가 될 거예요. 어? 여러 가지 설정을 할 수 있는 화면입니다.
이게 저희가 마인드터치에서 만든 명상 앱이고요. 이제 이거는 자기계발 노트 앱인데 저의 인스타그램 팔로워 분들과 같이 만든 앱입니다. 어, 이런 식으로 집중 성장 시간을 체크할 수 있고, 이제 이 최근 일주일에 했던 걸 체크할 수 있어요. 저는 이제 앱을 계속 테스트하다 보니 다 날라갔습니다. <laughs> 음, 여기 메뉴를 보면 To Do, 이제 여기서 내가 해야 될 일들을 추가할 수 있고요. 이 일들이 해당 일자가 되면 이 홈 화면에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보여드리면 어, 그래서 산책 저장 이렇게 해놓으면 생겼죠? 이거를 홈 화면에서 보면 아까는 이제 그냥 일러스트였는데 지금은 어, 이런 식으로 산책이 생겼어요. 그래서 체크하면 이제 체크가 되고, 아까 그 화면에서도 이제 체크가 된 표시가 나옵니다. 포커스 타이머는 어, 사실 여러 가지 버전을 고민하다가 제일 숫자가 표시되지 않는 방향으로 만들었어요. 여기서 독서를 뭐 예를 들어서 일 분만 하고 싶다. 그래서 내가 일 분 동안 할 거를 할 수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이제 카테고리를 만들 수 있어요. 자, 뭐 그래서 뭐 내가 공부를 하겠다. 그러면 이제 공부가 선택이 되어 있죠. 이거를 시작 누르게 되면 음, 이렇게 그래프로만 나타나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성장 시간을 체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확언, 확언 페이지입니다. 어, 이 페이지는 자기 확언에 대한 페이지입니다. 자기 확언을 자유롭게 한마디 넣어서 관리할 수 있고, 음, 또 자기 목소리로 녹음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하나 재생할 수도 있고,
왜 나는 이토록 풍요로울까? 왜 나는 이렇게 부유할까?
전체로
왜 나는 이토록 풍요로울까? 왜 나는 이렇게 부유할까?
재생할 수도 있습니다.
왜 나는 이렇게 행복할까? 왜 내 안에는 이토록 사랑이 많을까? 나는 삼 년 안에 백억을 가진다.
뭐 일단 할 게 없는 분은 여기서 이렇게 확언을 보고 추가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만들고 있는 기능은 이제 매일 루틴에 대한 기능입니다. 아직 이거는 업데이트 되지 않은 상황이고요. 세팅 페이지에 보면 제작에 참여한 분들 이제 같이 이 앱을 만들고 아이디어를 주고 음, 앱 이름 이벤트도 해서 모두 이렇게 표시해 놨습니다. 그리고 제 인스타그램도 바로 연결이 돼 있고요. 이거는 이제 자기계발 노트 앱입니다. GrooMe라고 하고요. 세 가지 앱 다 구글 마켓과 iOS 앱스토어에 다 올라가 있습니다.